할머니와 수린이의 술빵 만들기.
네, 밀가루 1kg, 생 막걸리 한 병, 그리고 설탕 2컵, 소금 1티스푼을 넣고 저어주세요. 저은 다음에 밀가루 1kg 한 봉을 여기에 넣습니다.
우와. 되게 뻑뻑해졌다.
옆으로 저어주세요.
네.
<laughs>
뻑뻑.
반죽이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 뚜껑을 덮어서 내일 아침까지 후에 보면 부풀어 올랐어요. 그러면 내일 아침에 솥에다 한번 쪄보겠습니다.
네. 할머니, 근데요, 이게 부풀어 오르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네, 이렇게 해도 됩니다. 또 술빵을 쪄보겠습니다.
네.
솥에 물을 넣고 앉혀놓고, 이거는 삼베 보자기예요. 삼베 보자기에 물을 적셔서 일단 얹어 놓고 반죽을 얹어 보겠습니다. 반죽은 너무 많으니까 반만 사용해서 찌면 됩니다.
네. 탱탱해졌다.
빵은 센 불에서 25분 동안 쪄보겠습니다.
이제 쪄진 빵을 열어보겠습니다.
네. 오, 너무 잘 됐지? 네. 너무 잘 부풀었어요.
빵이 다 돼서 빵을 꺼내보겠습니다.
으이짜. 오, 너무 잘 됐어.
교통체증이 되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. 교통체증이 없는 것은 아주 한가한 시골에 없는 거고요. 예. 그만큼 차가 많고 산업적으로 잘 돌아가고
이렇게 해서 술빵이 완성되었습니다.